난 유패라고 함. 네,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 와이지오피오로 유기오프로 영상이고요. 네, 일단 유기오프로는 여러분 전문 카페가 있어요. 거기서 다운받으세요. 나한테 그만 물어봐요. <laughs> 네, 그렇고요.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스피드로이드 덱을 맞춰봤는데요. 스피드로이드가 전에 한번 맞춰봤는데 이건 이제 퀘이사축이지만 정말 쓰레기 덱입니다. 여러분 절대 이렇게 맞추지 마세요. 내가 영상 찍다가 내가 모비전이 튕긴 게 아니라 제가 빡쳐서 그냥 튕, 제가 그냥 이제 그 영상 버렸어요. 두 번째 찍는 겁니다. <laughs> 모비전이 튕겨서도 아닙니다. 제가 그냥 빡쳐서 버렸어요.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일 수가 있냐. 절대 이렇게 맞추지 마세요. 이거 저는 미션용으로 맞춘 겁니다. 이렇게 쓰레기 덱을 어떻게 돌려가지고 퀘이사를 소환시켜보자. <laughs> 아니, 뭔 일이 있었냐면요. 돌리는데 절대 안 돌아가요. 액트가 있다고 했는데 뭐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? <laughs> 내 이십이 분. 그러니까 이번 오늘 찍은 영상은 그 쓰레기 덱으로 퀘이사를 소환시켜보자. 그게 목표입니다. 그러니까 스피드로이드 자체에 따라 거기에 이제 정크 도플을 섞어가지고 퀘이사를 소환시키는 방법이 있고, 그 덱이 정말 쓰레기 덱은 아닙니다. 정말 좋은 덱이에요. 하지만 제 덱은 쓰레기 덱입니다. <laughs> 제 덱은 노답이에요. 노답 중에서 아주 큰 노답입니다. 가, 모비진도 튕, 아, 유결포도 튕겨주고, 아주 장난이 나가지고 그냥. 뭐 패도 망했는데 괜찮긴 하지. <laughs> 패도 망했었는데 뭐. 오, 모비진 웬일 안 튕기냐? 요즘 유기오프로가 마테이가 좀 많이 가요. 원래 그거 이제 패치해가지고 따라하는 방법이 있는데, 저 같은 일반인은 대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, 그거 대체. <laughs> 일반인 배려를 안 해줘. 크막. 물론 제가 멍청한 것도 있지만. <laughs> 오! 몸패야. 맞다. 이 덱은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타겟 혼복으로 절대 효과를 쓰면 안 돼요. 농담 아니고 진짜 쓰면 안 돼요. 패가 덱이 망해요. 일단 원포원으로 이제 제트 싱크론을 버리고 피디는 레벨 스틸러를 소환시켜줍니다. 참고로 말하자면 지금 제트 싱크론은 첫 번째 효과가 되지 않습니다. 첫 번째 효과를 쓸 수가 없어요. 그냥 쓸 수 없어요. 오류예요. <laughs> 그냥 오류예요. 쓸 수가 없어요, 효과를. 미친. <laughs> 그냥 오류여서 그냥 쓸 수가 없어요, 효과를. 첫 번째 효과 절대. 생각해보니까 내가 정크 싱크론 안 넣었어.
오류가 아니라 그냥 내가 멍청한 거였어. 세상에. 아니 내가 병... <laughs> 잠깐만, 오류가 아니라 진짜 없는 거였네. 내가 잠깐만, 내가 왜 정크 싱크론... 여러분 정말 이건 쓰레기 덱입니다. <laughs> 이유를 아시겠죠? 오류가, 네, 오류를 착각할 정도로 정말 덱에 든 게 없어요. 저는 그 덱을 지금 돌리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거기서 클론의 싱크로는 또 어떻게든 나왔습니다. 대단해. 놀라워. 이 덱에서 이게 나올 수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지금 이제 타겟본을 소환시켰기 때문에 이제 어둠 속성이 이제 레벨 스틸가 안 나오는 거고요. 아, 그러면 제트 싱크로 내가 쓸 수 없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었구나. 왜 안 넣지? 병신인가? <laughs> 왜 안 넣지? 대체 뭔 이유 때문에 안 넣은 거더라? 자, 이제 레벨을 깎아보자. 아, 잠깐만. 증원을 이제 소환시키고, 증원을 소환시키지 마. <laughs> 증원을 소환시키면 도플워리어를 소환시켜야지. 나 도플워리어 하나 때문에 저렇게 한 거예요. 레벨 스틸러는 이걸 깎고 이제 특선시킬 수 있는데, 지 건드렸다고 짜증내는 거 보소. <laughs> 제트 싱크론으로는 이제 여기는 더 좋은 카드지만 버려야 합니다. 아쉽게도. 그리고 세넌다이스 일반 소환. 이때 제가 할 짓을 이제 잘 생각해야 합니다. 사모로 하면 토큰이 안 나옵니다. <laughs> 근데 상관이 없군요, 생각해보니까. 자, 테크니스 하이브라이언을 소환시키는데 이제 도플러리에 쓸모없게 돼버리지만 상관이 없습니다. 왜냐면 이미 조건이 다 완성이 됐거든요. 세상에 퀘이사를 소환시켰어! 갓나 새끼. 죽어서라도 복수할 거야. <laughs> 죽어서라도 널 복수할 거야. <laughs> 슈팅 퀘이사다! <laughs> 나왔어! <laughs> 드디어 나왔어. 꺼져 이 새끼야. 퀘이사는 지상 최강이다. 퀘이사는 지상 최강인기요. 퀘이사가 나왔어. 이 덱에서 퀘이사가 나왔다고. 천국민 여러분, 이 덱에서 퀘이사가 나왔어요. 와, 이제 퀘이사를 소환시켰으니 또 하나 소환, 네, 또 하나 제가 집어넣었던 그 이름, 네, 저, 그냥 알 수 없이 그냥 긴 거, 그냥 그거 소환시켜야 합니다. <laughs> 어, 퀘이사 나왔어. <laughs> 드디어 나왔어. 이제 섬광신이야. 스타워스 십 퍼센트, 십 퍼센트만 소환시, 제 이제 모든 걸 완전 만족시키는 겁니다. 내 모든 걸 이제 다 만족시킬 수 있어요. 드디어야. 드디어야는 뭐야?
레벨 스틸러 안 소환시키면 망한다. 이 덱은. 진화. 도플워리어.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쿵 짜르르 쿵 짜르르. 오이자 키드 같은 경우에는 묘지에 있는 이제 튀너모 그냥 대, 다, 네, 잡다한 거 하나 소환시켜주고 걔랑 이제 바로 그 당, 그 상, 그 상황에서 바로 싱크로를 하거든요. 어? 어세신 라이덴 있네. 게이드. 와, 클로잉 싱크로 드래곤이다. 도플워리어가 체인에 못 걸어. <laughs> 왜 필드 있는데 체인을 걸지 못하니. 더블 요요요로 있잖아요. 버리고 소환시킨다 해도 할 게 없어요. 왜냐면 이 덱은 레벨 육짜리 싱크론 몬스터가 없거든요. 엑트라에. 자연 파괴돼야 합니다. <laughs> 자연 파괴. 불쌍한 존재예요. 레벨, 지금 현상, 현 레벨 스틸은 아주 불쌍한 존재입니다. 자연 파괴를 해야 돼요. 자연 파괴 이퀄 상대가 파괴시켜줘야 한다. 뭔가 있니? 개 필요 없는 카드야. 안 써도 돼, 씨. 호호호호호. 레벨 오 이상의 몬스터 한 장을 대상하는 카드 효과를 발동했을 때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한다! 족같은 체인하면 더럽게 많이 걸렸네. 말했잖아. 레벨 쓰면 자연 파괴, 자연, 자연 사해한다고. <laughs> 젠장, 자연사 뭐가 이상해 말이. 오! 다행이다. 버릴 가치가 있는 놈이 나왔어. 뭔가 불쌍해. <laughs> 그렇게 말하니까 뭔가 내가 그렇게 말하지만 내가 불쌍하다 느끼는 게 대체 뭘까? 좋아요. 자연사하는 놈들이 또 나왔군. <laughs> 그만해. <laughs> 레벨 한번 좀, 레, 공격자 한번 올려볼까? 아니, 아니, 잠시만. 이 하고 레벨 사를 소환시켜. 그럼 일, 일이 나오겠지? 아, 그럼 필요 없잖아, 씨. <laughs> 테크닉 사이브로 나오는 줄 알았네, 씨. 잠깐만, 그 방법도 옳지 않나? 지라 예명을 하고 있네. <laughs> 뭘, 뭐가 우울하. 하, 내가 공격력을 널 이겨주지. 하. 하, 난 그걸 대비하고 있었지. 난 그걸 대비해서 난 정크워리어를 소환시킨 거야. 정말 당황하지 않았다고. 정말 노린 거야. 믿어줘. <laughs> 믿어줘. 더블유를 소환시킬게요. 더블유를 발동시키면 이제 제가 이제 묘지에서 여기 있는 세눈의 다이스라는 카드를 소환시킬 수 있습니다. 제가 일반 소환했기 때문에 세눈의 다이스를 소환시켜야 돼요. 그리고 얘랑 얘랑 싱크로하는 게 아니라 얘랑 얘랑 싱크로를 해야 하는데 이 상황은 참 족같은 상황이죠. 어쩌다 봐도 저는 인생이, 인생이 망, 망하는 상황인, 망하는, 망하는 상인가 봅니다. 제 인생은. 오, 엑스알 싱크론.
자, 여러분. 망했어요. 이유를 알려드릴까요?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덱은 정크 싱크로는 안 났어요. <laughs> 레벨 이걸 버리면 레벨 영이 되는 게 아니라 레벨 십이, 십이 됩니다. 뭐 어쩌라고. 이런! 그렇게 힘들게 소환시킬 걸 이제 스타스트, 스타스트가 나옵니다. 그리고 카드를 들어갈 수 있죠. 어머나 세상에 놀라워라. 아직 제 턴은 끝나지 않았어요. 스타스트는 모든 거는 이제 제 계획대로입니다. 이 모든 건 제 계획대로 제 조조한, 조조하는 손에 모든 게 들어가 있던 거죠. 뭔 개소리야. <laughs> 운이 좋게 지금 되고 있다. 뭔지 몰라도 되고 있다. 역시 유세이의 카드란 말인가. 저 뒤중 카드 주자. 등짝 좀 보자. 헐. <laughs> 헐. I love 레벨 스틸러. <laughs> 레벨 스틸러가 이 덱의 모든 걸 살리고 있어 지금. 레벨 육이 되거라. 너의 인생은 레벨 육이다. 뭔 소리야. 레벨 스틸러가 내 모든 걸 살렸어. 세상에. 레벨 스틸러 짱짱맨. 공격력 야, 레벨을 올려가지고 싱크로에서 스타스 소환시켰더니만 모든 것이 지금 성립이 이치됐어. 역시 테크에서 하이브라이 라비 역시 테크지너스 하이브라 하이퍼 라이브러리는 하이퍼 <laughs> 역시 사기였어. 괜히 제한이 아니야. 봐봐, 역전의 패가 생기잖아 이렇게. 크, 역시 제한이 아니야. 역시 비싼 몸이야 역시. 음, 적이 없지. <laughs> 왜 팔았지? 음, 저딴 카드를 선, 저딴 걸 해봤자 내가 널 막겠어. 효과 뭐지? 개간농. 안돼. 그러면 성광, 섬광신령 스타스 시프트가 시프트가 팩의 위협이잖아. 이 상황을 말하시오. 이 상황을 한 줄로 서, 요약하시오. 개 같음. 이런 빌어먹을.
그냥 한번 막아, 막았을 뿐인데 사태가 심각해졌다. <laughs> 재미삼아 막았을 뿐인데도 왠지 모르게 사태가 심각해져 있다. 다음 주 역전할 수 있는 카드를 찾아보시오. <laughs> 너 같은 거에 존재할 거라 생각하느냐? 아항! 아니야. 마검 디바는 이삼 효과 간단한 번이야. <laughs> 젠장할. 아니야. 찬바람 라이더는 이제 battle phase 두, 두 번 공격하고 공격 이백을 올리는데 딱히 쓸모가 없다. 어떻게든 되겠지! 좋아. 오이지 키드를 가져온다. 이 카드로 뭔가 나에게 역전의 카드를 가져올 수 있게 할 거야. 아무래도 노답인 듯하다. <laughs> 아무래도 노답인 듯하다. 아니야. 조유를 가져온 다음에 저걸 하나를 올려 차근차근 하나씩 없애는 거지. 좋아. 좋은 방법이야. 그래 봤자잖아 씨. <laughs> 아니야. 난 할 수 있어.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. 모디피티 보이스 very 긍정적. 뭐 지랄이야. <laughs> 섞지 마. 좋아. 하나씩 없애는 거야. 삼육기 삼천 기 삼천, 삼육기도 삼천 걸음을 걸으면 된다 했어. 에? <laughs> 의미가 없잖아 그럼. 나는 뭐, 뭐하러 굳이 공격 표시를 소환시켰는가. 하나씩 없애면 되는 거야. 물론 브랜드 암흑 메탈 드래곤이 효과를 안 쓴다면. 아, 저게 있었네. 뭐. 아니야, 나 아직 살 수 있어. <laughs> 나 아직 살 수 있어. 샤이닝 드로우! 오, 조율이야. 마세. 버릴 게 없어. 죽은 자의 손을 버렸어. 난 이대로 질 수 없다. 애니아의 오류나 나라. 애니아의 오류나 나라. 오? 진짜 오류 났어. <laughs> 진짜 오류 났어.
그냥 쓸데가 없어, 씨. <laughs> 다 썼다고. 이제 얘를 소환시킬 몬스터가 없다고. 아니야. 새눈 다해서 아직 버틸 수가 있잖아. 인생은 아직 포기하면 안 되는 법이야. 아직 난 젊단 말이야. 난 아직 젊어. 이길 수 없는 판, 이길 수 없는 패기라지만 샤인드로는 모든 걸 건는다. 스피드 리버스 젠장할. 아니야, 괜찮아. 이드의 모든 걸, 모든 걸 어떻게 날 도와줄 수 있을 거야. 특수한 성공했을 때, 배우 공격사는 특수한 성공했을 때 자신 덱에서 카드를 가져올 수 있지. 이때 가져올 몬스터는 바로 타게포, 타게톤보그. 타게톤보그는 상대 필드, 자신 필드에 특수한 바람 속에 있으면 특수화시킬 수 있고, 그리고 변신을 할 수 있어. 이때 가져올 몬스터는 바로 자신 액트를 봤을 때 것 같다. 잘 생각해야 돼. 내 액트에 뭐가 있는지 생각해야 돼. 클로인 싱크로 드래곤 아직 안 소환한 걸로 기억하는데 소환시켰던가? 좋아. 레벨을 오로 만든다. 제발 클로인 싱크로 드래곤 안 썼던 걸로. 후. 그리고 소환시킨 몬스터는 바로 마검 디바. 디바 효과를 발동시키면 상대에게 오백 포인트 데미지를 줄 수 있지. 오백! 여기까지는 좋았다 한다. <laughs> 여기까지는 좋았다 한다. 뭐, 해. 죽더라도 멋있게 죽겠어. <laughs> 죽더라도 멋있게 죽겠어. 응. 음, 좋은 시간 그림이었다. <laughs> 모든 걸 계획대로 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돌려봤는데요. 이 성원시는 스터, 스터스 십 퍼센트가 어떻게 퀘이사보다 안 좋냐? 지가 잘못 써서 지가 안 좋다고 있음. <laughs> 원래 사람은 지, 자기한테 안 좋으면 안 좋다고 하는 겁니다. 네, 오해하지 마세요. 근데 이번에 왜 이렇게 영상, 왜 이렇게 이번에 잘 돌아온 느낌이 드냐? 일단은 퀵 싱크로 넣으려면 최대한 워리어 몬스터를 좀 많이 집어넣어야겠어. <laughs> 최소한이라도 레벨 육짜리 하나는 넣어야겠어. 마검 디바, 잠깐만, 잠깐 생각해보니까 제발 튕기지 마세요, 신이시여. 난 당신에게 모든 걸 걸겠어요.
아니요. 나는 그대를 믿겠어요. 야, 드릴 워리어 하나 넣었으면. 잠깐만, 이 효과가 뭐냐? 이 카드의 공격력을 절반으로 하고, 이 카드의 공격력을 절반하고 이 턴, 이 카드 상대 플레이에게 직접 공격을 할 수 있... 아니야, 상대는 라이프가 천오백이 남았어. 또한 자신 main phase 한 턴에 한 번 패 한 장을 버리고 이 카드 끼 제외할 수 있다. 다음 standby phase에 이 효과로, 이 카드는 효과로 제외한 이 카드를 특수시키고 그 자신 묘지에 몬스터 한 장을 패 넣는. 으아, 넣었으면 이겼잖아. 잠깐만, 정크 가드너도 있었어. 세상에. 네, 일단 이렇게 돌려봤는데요. 아, 나 이거 집어넣었으면 혹시 모르면 혹시 몰라. 피드 도중에 몬스터 한 마리 됐잖아요. 아, 이길 수 있었는데. 에이, 애니한테 지고 있고. 칵테! 네, 이렇게 일단 돌려봤는데요. 원래 덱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갑자기 또 제, 좋게 나오네요. 아까 전에 이제 영상 한, 처음 하나 날린 게 <laughs> 딸꾹질이 한 번 날린 게 이렇게 도움이 될 줄은. <laughs> 쓸데없이 도움도 주네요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빨리 끝내야겠다. 네, 어쨌든 지금까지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 댓글 부탁, 네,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고요. 으, 딸꾹질 나가 죽는다. 일단 돌리는 방법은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난 여러분이 이걸 맞추는 걸 권하지 않아요. 다르게 맞출 거면, 스피드로이드 맞출 거면 다르게 맞춰, 다르게 맞추세요. 이건 아니에요. 이 덱은 아니야. 이 덱은 절대 아니야. 절대 이 덱을 맞추지 마세요. 맞출 거면, 스피드로이드를 맞출 거면 전문 지식인한테 맞추, 전문 지식인한테 물어보고 맞추세요. 어? 나 죽는다. 네, 어쨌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끝! 어, 겨우 끝낸다.